근데 또 믿음이란 게 무엇일까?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미리 보기 위해서는요, 반드시 그 안에 들어가야 될 게 있어요. 바로 기다림입니다. 그래서 믿음은 기다림이다라고 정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기다림 하면 진짜로 많이 기다렸던 사람이 반복되는 얘기지만 아브라함이잖아요. 참 신기한 게 하나님은요, 현금을 안 주셔요. 꼭 약속어음을 주셔요. 내가 바라는 건 뭘 바라요? 아, 현찰로 딱 달라고. 현찰로 딱 주면 좋겠는데 주님은 꼭 약속어음을 주시거든요. 제가 비유로 이야기했는데 안 그랬습니까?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당장에 내 눈앞에 딱 보여주십시오. 안 그러세요? 근데 하나님은 참 신기하게도 현찰로는 절대 안 주셔요. 내가 1년 후에 준 뭐 그게 약속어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1년 후에 안 들어오면 그건 종잇장에 불과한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약속어음인 줄 안다면 그 약속어음이 현찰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? 그 약속어음에 적힌 대로 시간이 지나가야 돼요. 어음에 1년 후에 준다고 하면 1년 동안 기다려야 되고 3개월 후에 준다고 하면 3개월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